네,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 국적성 전령에서 이종선 소장이고, 우리 저 김혜성 이사님 지식산업센터 그냥, 네, 그냥 전문가. 전문가입니다. 아. 그리고 어, 가수로서 나혜성 가수로서 노래도 잘하시고, 옆에 서 계신 분이 피부 관리 사업 전문가이고 화장품 사업을 크게 하시는 이영식 영앤식 스킨클리닉 이영식 원장님이십니다. 인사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안녕하십니까? 지금 색스폰을 들고 계신 세계적인 색스폰 연주자로서. 해외에서도 초청 공연을 많이 하시는 미국의 음악 영제로서 미국에 유학 다녀오신 우리 김덕 작곡가님이십니다. 색소폰 연주, 기타, 드럼 다 하시죠. 그리고 또 작곡, 음악 이론, 또 성악까지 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이렇게 국제합성예술원 마케팅에 우리 네 명이 후원자입니다. 저와 김혜성 이사님, 이영식 원장님이 예산을 지원했고 가수 분들에게 예산을 지원했고 김덕 작곡가님이 이렇게 지도와 시설과 음향과 또 고급 마이크까지 이번에 새로 사가지고 공연을 하게끔 도와주셨습니다. 교수님 정말 제가 한다 한다 하는 거 이걸 하니까 감개무량하시죠. 글쎄 처음에는 제대로 하실까 네. 반반이었었는데 반이 아니라 90% 아, 의심했겠죠. 네, 근데 저 사람이 뭐 아, 대단하시다. 추진력 하나, 하나 끝내죠. 아, 음악에 만한... 대해서 알지도 못하는데 음. 뭐냐 그래서 이제 그냥 가수들이 노래 한곡 부르는 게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연주와 노래를 하고 끝나면 뒤에 기업체 광고를 걸어가지고 그걸 보고서 가수들 그 유튜브에 가수들 네. 전화번호를 넣어주니까 네. 우리가 여기 하는 거예요. 연락이 와서 계약이 되면 가수들에게 후하게 보너스를 주는 그런 음. 프로젝트입니다. 많은 사람이 일석이 네. 네. 일석이 네. 네. 여기에 이제 이걸 걸어놨잖아요. 네. 네. 음. 네, 우리 이제 여기 이제 사업하시는 분이 악기 배우고 싶거든요. 네, 네. 이게 뭐냐 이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설명을 했죠. 네, 네. 그때는 그분이 딱손딱이면서야그 아이디어가 기똥차다는 거야 여러 사람들이 네. 주시하고 있어요 예술이 사업이 된다는 것은 없었다 옛날에 예술은 그래서 Art is not consumption 네. but the investment for marketing 예술은 그냥 후한으로 기대를 소비자라는 거요 이건 생산을 위한 예술입니다 그래서 비즈니스와 이걸 저는 처음부터 이걸 생각을 했어요 네. 비즈니스맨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까지 왔는데 오늘 김덕 작곡가님께 그 세계적인 섹스폰 연주자와의스폰연폰연한를한해 그 네. 청해 듣데 어떤 어을 해주시겠습니까? 조 o 필 선배님이 불렀던 네. 허공 허공 허습니다 아, 청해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스타트 요거. 성공을 향한 모든 것이 준비된 도시 향동지구에 가장 스마트한 비즈니스 공간을 만듭니다 대한민국 건설회사 1호 대림산업이 시공하는 성공의 최중심 DMC 스타 비즈 향동지구 골든블럭 최중심에서 만나는 DMC 스타 비즈는 기존의 비즈니스 공간을 뛰어넘는 특화된 설계 및 구성과 차별화된 섹션 오피스에 합리적인 공간 경험을 선사합니다 완성된 상암 DMC의 배우 수요를 선점하는 것을 물론 단지 주위로 펼쳐지는 푸른 자연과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 모두가 꿈꾸는 비즈니스 공간으로 탄생할 것입니다 향동지구 최중심 대림산업이 시공하는 준비된 비즈메카 DMC 스타비즈 DMC 스타비즈 프리미엄 6 DMC 스타비즈는 상암 DMC와 덕은 지구, 고양 창릉 신도시와 마곡 지구로 형성되는 비즈니스 클러스터의 최 중심, 향동 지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개발 초기 단계인 덕은 지구, 창릉 신도시와는 달리 약 9천여 세대, 2만 5천여 명의 확실한 배우 수요를 가진 준비된 도시로서 우수한 환경을 자랑합니다. 향동지구에서도 최중심 상업지구 골든블럭 및 핵심 위치에 있지 않은 DMC 스타 비즈. 입지로 증명되는 미래가치와 함께 상암, 창릉, 덕은 트라이앵글의 신 중심으로서 4차 산업 시대를 한 걸음 앞서 주도할 것입니다. 최적의 교통 환경을 제공하는 DMC 스타 비즈 고양선 향동지구역과 경의중앙선 향동역이 신설되는 멀티역세권 수혜단지이며 여의도까지 20분대 도달하는 서부선. 2028년 개통 확정되어 프리미엄 교통망이 형성되고 2023년 완공 목표인 GTX-A 황금노선의 연장으로 강남 삼성까지 30분대의 빠른 도달이 이루어집니다 또한 일산과 통하는 수생로, 강변북로, 내부순환로 등 서울과 수도권을 관통하는 여러 도로망과 시내버스 등을 손쉽게 이용하여 서울 및 상암 DMC 인근 신도시로의 원스톱 출퇴근이 가능한 뛰어난 교통 인프라를 선보입니다 향동지구의 개발 비전을 담은 DMC 스타비즈는 수색 역세권 개발과 더불어 고향 창릉 신도시 대규모 개발에 더블 호재를 품은 곳입니다 특히 창릉 신도시는 2조원 이상 교통대책에 투자되어 조성될 대표적 일자리 거점 도시로 DMC 스타비즈 미래 가치에 더욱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DMC 스타비즈는 차별화된 커뮤니티 시설로 섹션 오피스의 공유 공간의 가능성을 합니다. 인원에 맞게 다양한 크기로 입주사의 다채로운 활동을 지원하는 회의실과 자유로운 모임 및 커뮤니케이션을 위한 카페테리아 공간 그리고 효율적이고 쾌적한 업무를 위한 비즈니스 라운지가 마련되며 편안한 힐링을 돕는 캡슐 호텔과 샤워실로 자유로운 휴식과 워라벨을 지원하고 도심 속 푸른 자연의 그린라이프를 누릴 수 있는 친환경 옥상 정원으로 누구나 머물고 일하고 싶은 최상의 오피스 환경을 제공합니다. 100% 업무용으로 지어지는 섹션 오피스는 오피스텔처럼 화장실, 주방 등 업무에 불필요한 시설이 포함되지 않아 같은 공급 면적이라도 오피스텔에 비해 훨씬 높은 공간 효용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고향 향동지구 DMC 스타 비즈는 원하는 크기대로, 원하는 스타일대로 선택하는 실속 있는 섹션 오피스로 공간 활용성이 극대화됩니다 스타트업과 1인 기업의 증가에 따른 소형 오피스의 선택과 사용자의 용도와 목적에 따른 2시 혹은 3실로의 확장이 가능합니다 유연한 선택에 따라 합리적 투자를 할수 있는 트렌디한 비즈니스 공간을 선보입니다. 준비된 섹션 오피스 DMC 스타라 비즈는 4만여 종사자가 있는 DMC 배우 수요를 선점함은 물론 인구 유입 3만 8천여 가구를 예상하는. 250여만 평 규모 창릉 신도시와 총면적 20여만 평 규모의 더근 지구에 멀티 광역 수요가 모여드는 비즈니스의 중심 입지에 있어 업무와 쇼핑, 문화 생활 등 365일 언제나 발걸음이 이어지는 풍부한 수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DMC 스타비즈 상업 시설은 입지적 장점과 함께 트렌디한 MD 구성으로 수요자들의 발걸음을 사로잡으며 미디어 아트로 세계 명화를 감상하는 복합 문화 공간이 입점하여 새로운 공간 경험을 선사하는 동시에 차별화된 집객 요소를 제공하는 향동지구의 핫 플레이스로 주목받게 될 것입니다. 준비된 향동지구 비즈니스의 최중심 미래 가치가 높은 입지와 단지 주변의 쾌적한 환경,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까지, 향동지구에서 성공을 시작하는 특별한 비즈니스 공간을 만납니다. 대한민국 건설회사 이로 대림산업이 시공하는 수요와 비전의 정점을 누린 성공의 최중심 DMC 스타 비즈.